바라보기만 해도 마음이 시원해지는 봄철 여행 명소라면 청보리밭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눈썹에 녹색물이 들 것 같은 해남 청보리 축제장으로 안내합니다. 함께 보시죠. 어른 무릎까지 자란 청보리가 푸르게 물들었습니다. 겨우내 혹한을 이겨내고 봄 인사를 건넵니다. 66만 제곱미터 청보리 물결은 초록빛 양탄자를 깔아놓은 것 같습니다. 관광객들은 낮은 구릉마다 끝없이 펼쳐진 초록색 청보리밭을 거닙니다.
너무 좋고 그 서울에서는 못 느꼈던 그런 도시에서 못 느꼈던 걸 느끼니까 너무 평화롭고 좋아요. 마음이 편하고.
근데 보리 축제가 있는 것도 몰랐거든. 지나가다 들렸는데 정말 좋네요. 있는 줄 알았으면 식구들 다 데리고 올 걸. 지나가는 길에 들렸어도 너무 좋아요.
황토 땅과 어우러진 보리밭길을 걷다 보면 몸과 마음이 저절로 가벼워집니다. 보리밭을 무대로 작은 축제도 열렸습니다. 여러 가지 공연과 함께 새싹보리 해물전, 보리떡과 밀떡구이, 보리로 만든 음식도 다양합니다. 마을 사람들이 직접 기른 특산물도 판매합니다. 갓 짠 고소한 참기름을 비롯해 고춧가루, 미숫가루 등 주민들의 정성이 가득 담긴 농산물입니다. 청보리 피리 만들기 등 옛 추억을 떠올리는 행사도 마련됐습니다.
저희들이 이 좋은 풍경을 여러분께 아주 널리 알리고자 이렇게 보리축제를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해남 연호마을 청보리밭 여행은 다음 달까지 즐길 수 있습니다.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